소개할 세팅은 총 세 개로 발랍대검 세팅 하나와 일반적인 대검 세팅 두 가지입니다. 발랍대검 먼저 보겠습니다. 발랍대검은 기본적으로 발도술 기에 회심률을 의존하는 방식으로 세팅합니다. 그러나 방어구 특성상 도전자 오 렙, 힘의 해방 삼 렙, 혼신 이 렙이 붙게 되어서 기본 회심률 자체가 육십오 퍼센트이기에 발도술 기는 이 레벨만 넣었습니다. 호석은 집중 삼, 도전 일, 방어구 슬롯 하나가 있는 호석을 사용하였는데 이런 호석이 없더라도 최소한 집중 삼이 붙어있는 호석을 사용해주세요. 삼 슬롯 하나에는 역상주를 넣긴 했는데 더 좋은 호석이 있어서 역습을 삼 렙으로 만들 수 있다면 역습주를 넣어도 됩니다. 일 레벨 장식주는 조복주 세 개만 필수적으로 넣어주세요. 다음으로 일반적인 운영의 대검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화속, 수속, 뇌속, 빙속이 활용할 수 있는 세팅으로 타이틀 업데이트 투와 거의 동일함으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두 번째는 용속 혹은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팅입니다. 특이하게 회심률은 힘의 해방에 의존하면서도 레다우 이 셋을 쓰지 않았는데 섀도브링어의 스킬인 암흑으로 소비되는 체력으로도 힘의 해방을 발동시킬 수 있고 대검 자체가 힘의 해방을 빠르게 발동시키기 좋다고 생각해서입니다. 또한 일 레벨 장식주는 역시 조복주 세 개는 필수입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